네 들보를 먼저 보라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지역으로 돌아온 이 레위인은 자신의 첩의 시신을 훼손하여 이스라엘 각 지파에 보냈습니다. 신체의 일부들을 받은 이스라엘 지파들은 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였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처음 있었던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하여 당사자였던 레위인에게 묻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레위인의 대답은 오 절 말씀입니다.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지금 여기서 말하는 레위인의 대답은 갑자기 기브아 사람들이 자신과 첩이 머물러 있던 집을 포위하여 자신을 죽이려 하고 자신의 첩을 욕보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레위인의 대답에서 자신의 잘못은 빼고 기브아 사람들의 탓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은 빼고 절반의 사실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상황을 보자면 원래는 어떤 상황이었냐? 사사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앞절에, 앞장에 있는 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무리가 듣지 아니함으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지금 이 말씀에는 분명히 그 사람, 즉 레위인이 자기 첩을 붙잡아 기브아 불량배들에게 넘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차적인 잘못은 기브, 지금 기브아의 불량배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레위인 역시 그 문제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오 절에서 말하는 그의 대답은 자신은 무죄하고 기브아 사람들만 잘못하였다입니다. 지금 레위인의 이 책임 전가와 거짓말로 인하여 민족끼리 칼을 겨누어야 하는 상황까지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레위인은 물론 솔직하게 이야기한 것이지만 자신의 잘못을 감춘 채 원인을 기브아 사람들에게 돌렸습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를 위하여 첩의 시신을 훼손하는 일까지 벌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나에게, 나를 돌아보고 나에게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살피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은 나에게 있는 문제를 먼저 돌아봐야 하는 걸까요? 나도 언제나 실수할 수 있고 나도 언제든지 남 탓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레위인처럼 나의 잘못은 빼고 남의 잘못만을 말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언덕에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해주시던 내용 가운데 마태복음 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먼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먼저 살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잘못보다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먼저 확인하고 문제가 있다면 비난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의 비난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방어하려는 방어기제가 나타나곤 합니다. 그래서 남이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나를 비난한다면 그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하여 비난거리를 찾아내어 똑같이 갚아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폭로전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결국 서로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고 심리적인 소모전을 펼치게 하는 것이죠. 성경 속 인물이라고 다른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을 한 몸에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던 왕이었던 다윗은 부하들이 전쟁을 하던 중에도 왕궁에서 한가로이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밧세바라는 여인을 발견하게 되고 간음죄를 저지르고 그녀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함으로써 살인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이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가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부자인 사람이 밤에 친구가 자신의 집에 방문하자 자신의 외양간에 있는 양을 아까워하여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서 친구를 대접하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의 태도는 어땠을까요? 이 일을 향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간음죄와 자신이 저지른 살인죄는 생각하지 않았고 나단 선지자의 비유에 나온 그 부자에 대해서만 비난을 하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유 속 그 부자는 다윗이었고 그 다윗을 지적하고자 했던 이야기였던 것이었죠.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을 먼저 정죄하려는 그 연약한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항상 나를 먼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합니다. 나의 들보를 먼저 보고 정직하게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지혜롭고 현명한 스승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지혜로운 스승이며 말씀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현명한 선생님이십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나 자신을 살피고 또 살펴야 합니다. 나의 들보를 가리려고만 하는 나의 연약한 유혹이 생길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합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간 말씀을 거울 삼아 나 자신을 살펴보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온유하고 겸손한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그 온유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또한 내 자신의 연약함이 발견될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한 주간 우리의 선생님 되시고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